겨울 추위니까 뭐 어떻게 하겠어? 내가 겨울을 잘 견뎌야지 했는데 이게 수명 단축의 신호탄이라고 하면 너무 가혹해요.
네.
추위를 느끼는 거 당연한 거 아닌가요?
네. 제가 자세한 설명을 드리기에 앞서 몇 가지 증상을 말씀드려볼 건데요.
네.
음. 이 중에 자신은 몇 가지나 해당하는 항목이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.
자, 한번 체크를 해봅시다.
어, 추운 겨울에 악수를 하면 상대방이 나보고 손이 차갑다고 한다.
네.
그리고 또 추운 겨울에 발이 너무 시려서 실내에서도 꼭 양말을 신고 있어야 한다.
네.
너무 찬 음식을 먹으면은 바로 설사를 해버린다.
설사는 안 해.
네.
음.
실내에서 옷을 입고 있어도 몸이 차갑다.
차갑다. 어.
그리고 여름보다는 겨울을 더 지내기가 어렵다.
자, 네. 윤정수 씨 몇 개?
다 해당되는 거 아니야?
전 하나도 해당되지 않습니다.
오.
어머, 너무 좋다.
네.
그리고?
저도요, 사실은요, 이렇게 작년에 그러기 전에는 겨울 별로 신경 안 썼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는 많이 해당이 되는데.
저는 그 찬 걸 먹었을 때 화장실 가는 거 빼고는 지금 네 개 다 해당하거든요.
네, 저랑 같네요.
음.
자, 우리 방청객분들 중에 혹시 하나라도 해당되시는 분 손 들어 보시겠어요?
대부분?
다 해당되지 뭐.
아예 없는 사람이 없어요?
백 퍼센트, 백 퍼센트?
네, 네.
뭐야, 나만 없는 거야?
자, 진짜, 아니, 여자들은 특히나 더 추위에 좀 약하기 때문에.
민감하지.
사실 겨울에 추위를 느끼는 건 당연한 사실입니다.
음.
네.
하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다섯 가지 증상 중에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지금부터라도 이 겨울 추위를 계절 탓, 체질 탓, 뭐 나이 탓 절대 하지 마셔야 합니다. 그 이유는 우리 한의학에서는 몸이 유난히 추위를 타거나 몸이 또 차가운 그 증상을 냉증이라 하여 하나의 병증으로 분류하고
음.
음.
매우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데요.
음.
네.
냉증은 비만, 고혈압, 당뇨 같은 각종 성인병부터 암까지 발생될 수 있는 건강 적신호로서 또 나아가 수명까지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.
네.
따라서 겨울이라 몸이 더 냉하다, 차갑다 대수롭게 여기지 마시고요. 지금부터라도 반드시 관리하셔야 합니다.
음.
재미에 감동을 더하다. 티비조선.